아, 별로 안 무서워요? 아이, 족밥이네 이거. 하카나이 이타다키마스. 다스케테. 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다스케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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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뭐야? 아, 나 못하겠어요, 여러분들.
619개.
아, 나 너무 무서워요. 그만하고 싶어. 또 하라고? 아, 별거 없네. 아, 아까 괜히 오버했네. 이건 뭐 하는 거지? 달래줘야 돼, 저거? 아, 얘는 귀신 아니야? 뭐가 온다!
엄마! 아, 지가 마크에서 도망가려 그랬는데. 엄마한테 전화해야겠어.
어.
엄마, 나 공포게임 하는데 너무 무섭다.
아, 게임이 무서워서?
엄마, 이 사람들이 공포게임 자꾸 시킨다. 혼내줘, 빨리, 엄마.
저기 우리 타요 살려주세요. 그러지 마세요.
별풍선도 달라고 해줘, 엄마.
에?
<laughs> 엄마, 공포게임 이제 그만하라고 해줘.
사람 수명 단축된다.
맞아.
몸은 괜찮나?
괜찮다.
야, 공포는 누구 시청자가 공포다.
그치?
어? 하나씩 이제 너무 막 빨리 가려고.
너만 엄마 있냐? 우리도 엄마 있어.
알겠어, 엄마.
어, 사랑한다.
엄마, 나도 사랑해.
어, 어, 그래.
응. 봤지, 엄마가 하지 말래. 여러분들, 엄마가 공포게임 하지 말랬어요.
서로 사랑을 하고 서로 미워도 하고 누구보다 아껴주던 그대가 보고 싶다. 가까이에 있어도.